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70페이지에 있는 말씀 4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지난달 3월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월 초에는 기도원 1박 기도회에서 기도하게 하셨고 또 많은 기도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어떤 분은 건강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아주 오래된 문제들을 기도하던 제목들을 응답받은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참석자들이 은혜 생활을 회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은혜를 많이 받으신 덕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 어머니 장례식 때 더 많은 분들이 더 따뜻하게 이렇게 위로해 주셔서 저는 어머니 장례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월말에는 설립 40주년 기념부흥회를 통해서 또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참 영적으로 풍성한 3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영적 세계의 이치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교회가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때 이때가 또 주의해야 할 때입니다. 사탄이 그냥 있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잠을 자고 있으면은요, 사탄도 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지도 좀 쉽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움직이면 사탄도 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방해 공작을 펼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은혜 받았을 때에 방심하지 말고 영적으로 더 무장해서 받은 은혜를 간직하고 또 영적 생활에서 확실한 도약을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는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기도원 1박 기도회에서 5가지 실천사항을 결단하고 서약했습니다. 여기 5가지를 붙여놓았는데요. 이 말씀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까지 말씀을 드렸고 오늘 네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가 무엇입니까? 나는 가정과 교회에서 신앙을 물려주겠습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신앙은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주는 것입니다. 성경에 쭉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정과 교회가 함께 하면은 가장 최선이 되겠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모두의 숙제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시원찮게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 많고, 아예 교회를 떠난 자녀들도 많고, 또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할지라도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믿음을 잘 물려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평생의 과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내가 먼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그 모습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자신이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시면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도 사랑하셨고 앞으로도 사랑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도 온 마음 다해 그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의 지난날의 사랑을 한번 소환해 보십시오. 평생에 정말 서로 사랑했던 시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 결혼 전에 연애할 때도 좋고 신혼 시절도 좋고 아주 드물게는 우리는 지금이 최고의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아주 드문 케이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부부가 정말 서로 사랑할 때 어떠세요? 행복하셨지요? 네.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서로 사랑하면 정말 행복합니다. 그런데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은 좀처럼 서로 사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부모의 사랑이 내리 사랑이에요. 늘 부모는 자식을 짝사랑하는 것 같아요.
부모는 그렇게 사랑하는데 자녀는 그냥 못 본 듯이 그렇게 지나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가끔 자녀가 부모에게 사랑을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부모는 늘 사랑해왔으니까 자녀가 사랑하면은 그 사랑이 만나는 거예요. 그 사랑이 만날 때 부모는 행복합니다. 부모님은 그날의 감동을 평생 간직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자녀는요, 부모가 10번 잘하다가도 한 번 못하면 그거 가지고 상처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부모는 자녀가 10번을 섭섭게 하다가 한 번 잘하면요, 그거에 감동받아가지고 그동안에 섭섭한 거 다 잊어먹어요. 뿐만 아니라 그거 가지고 평생 우려먹고 살아요. 참 속도 없는 부모들이에요. 어쩔 수 없는 내리사랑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을 하면은 서로 행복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 하나님을 온 맘 다해 사랑하면 그러면 그 사랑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마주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가 행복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너무 행복해 하시고요. 그때 우리도 더 행복해집니다. 이것이 행복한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또한 우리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데 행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이 자리에 오셨는데 여러분 예배만 드립니까? 또 많은 헌신을 하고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이게 행복하지 않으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자신의 신앙생활이 행복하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타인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적어도 타인이 행복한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피해는 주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생각에 아유, 내가 남에게 피해 줄 일이 있어? 이러실 수 있습니다만 아닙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게 본의 아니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신앙생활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아마 그 중에 제일 위험한 사람이 저일 거예요. 제일 앞에 서 있고 제일 많은 말을 하고 제일 많은 일을 하면은 거기에는 항상 또 반대급부로 피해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조심스럽고 참 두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여파가 자손들의 신앙생활에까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두 어른들이 있습니다. 이쪽에 부모는 행복한 신앙생활을 합니다. 교회 갈 때 기대가 있고 설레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에 만족함으로 그렇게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그 모습을 자녀들이 봅니다. 자녀들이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고 자라난 자녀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요. 그리고 혹시라도 하나님을 떠났다 하더라도 나중에 그 부모의 나이쯤 되었을 때에, 삶의 무게가 무거워질 때 옛날에 우리 부모님을 생각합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내 나이 때 내보다 더 어려웠을 텐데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게 사셨을까? 이것을 분석해 보다 보면 답이 나오죠. 아, 우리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때문이었구나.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교회 생활이 즐거웠고 그 교회 생활의 행복으로 인하여서 행복한 인생을 사실 수 있었구나. 신앙생활의 재발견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서 떠났다 할지라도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쪽 가정은 어떻습니까? 이쪽 가정은 불행한 신앙생활을 해요. 교회 가는 것도 억지로 교회 가고, 교회 다녀올 때는 더 열받아오고 씩씩거리면서 오고. 그러면은 자녀들이 그거 모를 것 같습니까? 다 봅니다. 그러면서 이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의문을 가집니다. 어떤 의문입니까? 저런 예수를 뭐하러 믿노? 아니 저렇게 열받아가면서 뭐하러 예수 믿노? 뿐만 아니라 왜 내한테까지도 믿으라 하노? 자기도 행복하지 못하면서 내보고 믿으라 하는 이유는 도대체 뭐야? 하나님을 떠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머리가 커질수록 더 떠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여러분, 이런 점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 모두가 상부상조해야 됩니다. 우리의 자손들을 생각해서라도 우리가 행복한 신앙생활 합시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도와줘야 됩니다. 내가 피해 끼치지 않도록 노력해야지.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우리 모두가 먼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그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자녀들에게 대물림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먼저 말씀을 사랑하고 자녀들에게 말씀 사랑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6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아멘. 그리고 나서 7절에서 자녀에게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순서를 보십시오. 7절에 자녀들에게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하기 전에 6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너는 먼저 마음에 새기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말씀을 사랑하지 않고, 내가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고, 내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르쳐지겠습니까? 또 배우는 자녀가 그걸 잘 받아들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자녀들과 교회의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전에 내가 먼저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특히 우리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부끄러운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주차장에서 차 문을 열 때 좀 조심스럽게 여는 편입니다. 근데 그날은 정신이 어떤 정신이었는지, 며칠 전에 얼마나 박력 있게 차 문을 열었는지 꽝 소리가 나는데 옆차에 문 콕 한 거예요. 내려서 보니까 페인트가 손톱만큼 벗겨져 있는 거예요. 이때 말이죠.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주인에게 연락을 했다면 제가 부끄럽다고 안 할 거예요. 그런데 한 1초 동안 망설였어요. 왜냐하면 그 차가 새 차가 아니고 그 차가 흠이 많더라고. 여기도 흠이 있고 저기도 흠이 있고, 그 흠 중에 하나 정도니까 뭐 눈여기 안 보면 모를 것 같기도 하고 한 1초 동안 망설였어요. 그러다가 이건 아니지 싶어서 이제 전화를 했죠. 그러니만은 그분이 내려오셨고 미안하다 하고 또 그분이 달라고 하는 대로 드리고, 계좌이체 드리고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말입니다. 그 순간에 제가 연락 안 하고 집에 갔다면 제 마음이 얼마나 찜찜하겠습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 모습을 제 아들, 딸, 그리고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알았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이고, 목사님이 돼가지고 옆차에 문콕 해놓고 연락도 안 하고 그렇게 가면서 뭐 올바르게 살아라 이렇게 하면은 니나 잘하세요 이렇게 안 되겠냐 이 말씀입니다. 물론 제가 뭐 모든 말씀을 다 지키고 말씀을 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최대한 실제 상황에서 지켜내고 말씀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부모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부모인 우리는 열 마디의 말보다 삶의 현장에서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가 일부러 보여주려고 하지 않아도 자녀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모들은 착각을 합니다. 내 자녀를 내가 앞에서 가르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자녀들은요, 부모 뒤에서 배운다. 뒤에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어떤 삶을 사는가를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그들도 말씀대로 살 가능성이 높고, 말씀에 위배되는 삶을 살면은 그들도 그렇게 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자녀손들이 다 지켜본다고 생각을 하고 너그러운 모습, 관용하는 모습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사람 비판하는 모습을 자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직한 모습, 특히 정직하면 손해보는 상황에서 정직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효도하는 모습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 자녀들은 생각합니다. 아, 우리 아빠 엄마처럼 말씀은 실천하는 거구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 정상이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반대가 되어 보십시오. 아, 설교 들을 때에는 막 은혜를 받고 아멘 아멘 하고 찬양을 부르는데 막 손을 들고 찬양을 하고 때로는 눈물도 흘리고 그랬는데 밑에 주차장에 가가지고 차 안 빼준다고 막 열받아가지고 욕하고 이러면은 자녀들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 3층에서 예배 드릴 때 모습하고 지하 주차장에서는 달라도 되는 거구나. 그게 아니라 사실은 아, 이런 거구나. 3층에서는 예배할 때는 그렇게 예배하고 주차장에 와서는 이 모습대로 사는 거구나. 여러분, 이렇게 된다면 그 자녀들에게 얼마나 우리는 나쁜 영향을 끼치겠습니까? 여러분, 살아가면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자녀입니다. 왜냐하면 내 모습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일 속상할 때가 언제예요? 자녀들이 내 못난 모습을 배울 때, 따라올 때, 그게 제일 속상해요. 아, 나도 뭐 좋은 것도 있는데 좋은 거는 안 따라하고 안 좋은 거 따라하면요, 얼마나 속상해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자녀들에게 좋은 것 보여주어야 합니다. 부디 우리 모두 말씀대로 사는 기쁨을 누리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내가 먼저 기도하고 기도의 습관과 쌓은 기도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기도의 습관을 가지는 것은 자녀들 신앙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새벽 기도를 하는 분들, 매일 새벽 기도 나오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그래도 간헐적으로라도 새벽 기도, 또 어떤 큰 문제가 있을 때에는 작정하고 새벽 기도하는 사람, 또는 새벽 기도 시간이 맞지 않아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집에서라도 골방 기도를 하는 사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 그것 기도의 습관이죠. 여러분, 그 기도의 습관이 부모에게 있을 때 그 자녀들은 어릴 때는 따라하지 않더라도, 어릴 때는 별 생각이 없다가도 나중에 어른이 되면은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 생활 역시 어떤 상황 속에서 부모가 실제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가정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큰 문제가 생겼을 그때가 기회입니다. 큰 문제가 생겼을 때 당황하지 말고 자녀들을 모아놓고, 야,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같이 기도하자. 그렇게 실제 어려운 상황에서 우왕좌왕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문제를 풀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그렇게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부모와 함께 자녀가 기도한 그 내용들이 응답을 받는다면 그 자녀는 자연스럽게 기도를 배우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 부모가 뭐 계산기 들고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응답대로 길을 결정하는 그런 부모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 자녀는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도 있지만 하나님께 묻는 기도도 있구나. 하나님께 묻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참 중요한 기도구나. 이것을 자녀들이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부모가 자녀를 위해 기도한다는 사실을 자녀가 알 때 그것은 자녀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제가 몇 번 이야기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우리 아버지가 38에 중풍이 걸렸습니다.
도저히 살 어떤 방법이 없어가지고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사남매를 데리고 고아원에 가기로 하셨죠. 참 돕는 분이 계셔서 안 가기는 했지만 그 고아원 가기로 결정을 했을 때에 어느 날 우리 어머니가 장남이라고 6학년밖에 안 됐지만은 저를 불러서 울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임신하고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대학 졸업시켜달라고 기도했는데 하고 그 뒤에는 말씀이 없으세요. 그 말씀은 아마도 그렇게 기도했는데 너를 지금 중학교도 못 보내게 되었구나, 뭐 이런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저를 위해 매일 기도하시는 어머니가 계셔서 정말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그 기도는 기도한 내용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한 것 이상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잠시 후에 부를 찬송가 275장 가사를 보면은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날마다 주와 멀어져 그 크신 사랑 버리고 방탕한 길로 가다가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기도는 그 자녀가 방탕한 길에서 돌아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쌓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억하시고 그 자녀로 하여금 어머니의 기도를 생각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기도 덕분에 그 아들은 하나님 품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275장 우리 1절만 같이 한번 고백하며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주와 멀어져 그 크신 사랑 버리고 방탕한 길로 가다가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아멘. 저는 2년 만에 부모님을 다 잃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까지만 해도 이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아마 계셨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까지 돌아가시고 나니까 딱 드는 생각이 마치 집에 지붕이 사라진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는 연약한 초가 지붕처럼 보였지만 그래도 지붕은 지붕이셨던 겁니다. 그런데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요, 지붕이 사라진 것 같아요. 특히 그분들의 기도는 저에게 큰 재산이었습니다. 그 지붕을 잃은 것은 큰 아픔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든든한 지붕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뭘로 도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그 기도가 쌓이고 쌓여서 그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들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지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집을 물려주지 못해도, 재산을 물려주지 못해도 아름다운 신앙을 물려준다면 그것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유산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가 먼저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그리고 그 말씀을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릴레이 경주를 할 때가 있죠. 계주 경기라고 합니다. 잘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내가 1번 주자가 되었든 2번 주자가 되었든 내가 내 구간을 잘 달리고 그리고 다음 주자에게 바통을 잘 넘겨서 그래서 그 다음 주자들도 잘 달릴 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가정에서 1세대든지 2세대이든지 간에 내 구간을 잘 달리고 그 바통을 내 자녀들에게 잘 넘기고 또 교회에서는 후배들에게 잘 넘겨서 그들도 잘 달리고 그렇게 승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행복한 신앙생활 하십시다. 어떻게 행복한 신앙생활 할 수 있느냐? 오늘 오후 예배에 오시면 이 말씀 들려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행복한 신앙생활하고 내가 먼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십시다.
또한 내가 먼저 기도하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것들이 자녀들에게 큰 유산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먼저 기도하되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쌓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손들이 우리보다 더 주님을 잘 섬기는 귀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